안녕하세요. 미술 읽어주는 남자 미술남입니다. 우리 미술남에 소개한 작품이 지금까지 사십 점 정도가 넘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 아쉬움을 갖고 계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여성 화가들의 작품이 없다는 점입니다. 여성은 특유의 예민한 감수성과 섬세한 표현력, 뛰어난 공감 역량을 갖고 있기에 예술가로서 자질이 풍부함에도 십칠 세기까지 화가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봉건적인 사회 구조 속에서 남녀 차별이 원인이었습니다. 당시 화가를 양성하는 아카데미에 여성은 교육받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이에 따라 여성이 화가로 진출할 길은 닫혀 있었던 거죠. 십칠 세기 막혀있던 여성 화가의 길을 개척한 인물이 바로 오늘 저희들이 살펴볼 아르테미시아 젠틸레스키입니다. 젠틸레스키는 남성이 독점하던 화단에 도전장을 던진 여성 화가인 동시에 자신이 겪었던 참혹한 체험을 그림을 통해 고발한 화가로 유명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그림 홀로페르네스의 목을 베는 유디트는 젠틸레스키가 겪은 치욕적인 수모를 그림을 통해 복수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성경 외경의 유디트서에 의하면 유디트라는 여성이 아시리아의 장수 홀로페르네스를 막사로 잠입해 목을 베어 전쟁을 승리로 이끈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성경의 전설적인 여성 유디트에 관한 그림은 루벤스나 카라바조 등의 바로크 시대 화가들이 즐겨 다루던 주제였습니다. 오늘 그림은 성경의 스토리에 화가 젠틸레스키의 처절한 복수심이 곁들여진 작품으로 유명합니다. 젠틸레스키의 아버지 오라치오 젠틸레스키는 로마의 유명한 화가였습니다. 평소 딸의 미술 재능을 알아본 아버지는 자신의 미술 동료 아우구스티노 타시에게 딸의 미술 교육을 부탁합니다. 그렇지만 타시는 아버지의 부탁에도 불구하고 젠틸레스키의 미모에 반해 겁탈합니다. 여성으로서 힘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던 젠틸레스키는 급기야 타시를 고발합니다.
그러나 남성 우위의 봉건적 질서가 엄격했던 당시 사회 분위기에서 젠틸레스키는 더 수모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재판정에서 자신의 처녀성을 입증하라는 강압적인 요구를 받았을 뿐 아니라 당시의 사회 분위기도 젠틸레스키의 냉소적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성폭행을 당하고 이 차 피해까지 입는 참혹한 체험을 한 거죠. 최종적으로 타시는 몇 개월의 구금 처분을 받았지만 사회적인 피해는 젠틸레스키가 더 심했습니다. 젠틸레스키가 할 수 있었던 유일한 복수는 자신의 재능으로 할 수 있었던 그림뿐이었습니다. 오늘 그림을 통해 복수한 거죠. 전문가들의 의견에 의하면 칼로 목을 찌르는 유디트는 젠틸레스키의 얼굴이고 죽임을 당하는 홀로페르네스는 타시의 얼굴입니다. 카라바조의 유디트는 살인을 도모함에 있어 수동적이고 불안한 느낌이 역력한데 오늘 저희가 보는 젠틸레스키의 자세는 거침없고 단호합니다. 거기에다가 카라바조의 하녀는 방관적인 자세인데 젠틸레스키의 하녀는 적극적으로 가담합니다. 마치 너는 모든 여성의 적이라고 하는 분노가 그림을 통해서 엿보입니다. 목을 뚫고 나온 예리한 칼날, 침대의 흰색 시트 위로 흐르는 핏물은 잔인하고도 끔찍해 보입니다. 실제 우피치에서 제가 이 그림을 감상했을 때 정말 눈뜨고 보기 어려운 참혹한 묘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젠틸레스키의 유디트는 당시 화단뿐 아니라 로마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다고 전해집니다. 어찌 보면 미투 운동의 원조가 젠틸레스키라 볼 수도 있습니다. 젠틸레스키는 이 사건 이후에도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유럽 전반으로 활동 영역을 넓혀갑니다. 이후 유럽에서는 로코코 시대의 르브룅이라든지 인상파 중에서 모리조와 수잔 발로당이 여성 화가로서의 명맥을 잇게 됩니다. 자신의 아픈 상처를 무릅쓰고 사회 통념을 깨며 여성 화가의 길을 열어간 젠틸레스키의 용기는 우리 미술사에서 높이 살만할 의미가 있습니다. 화가의 작품 성향은 그의 삶과 궤적을 같이 한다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홀로페르네스의 목을 베는 유디트라는 작품 속에 젠틸레스키의 삶의 궤적이 오롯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